블랙핑크 멤버 로제의 첫 솔로곡이 오는 31일 개최되는 블랙핑크의 첫 라이브 스트림 콘서트 더쇼에서 깜짝 공개될 예정입니다. 25일 YG 엔터테인먼트는 로제의 솔로 앨범 타이틀곡 뮤직비디오 촬영은 이달 중순 모두 끝난 상황이라며 역대급의 제작비가 투입됐을 만큼 스케일이 큰 뮤직비디오에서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후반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조만간 앨범 발매 일정을 공식 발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로제가 오랜만에 만나는 팬들에게 자신의 솔로곡을 무대에서 먼저 들려주고 싶다는 의견을 전달해와 YG 엔터테인먼트는 콘서트에서 로제의 신곡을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진행되는 라이브 스트림 콘서트에서 아직 발표되지 않은 신곡 무대를 사전에 공개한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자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로제와 YG의 각별한 마음이 팬들에게 큰 기쁨이 될 전망입니다. 블랙핑크의 솔로 프로젝트는 2018년 11월 제니가 솔로로 인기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국내외 주요 음원 차트 정상을 휩쓴 제니의 솔로 뮤직비디오는 얼마 전 유튜브에서 조회수 6억 뷰를 넘기며 국내 솔로 여자 가수로서 믿기 힘든 대기록을 경신 중에 있습니다. 제니 이후 2년 만에 로제가 블랙핑크의 두 번째 주자로 솔로곡 발표를 공식화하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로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YG 엔터테인먼트는 로제의 솔로곡에 대해 감미로우면서도 소울 가득한 보컬의 장점을 고스란히 담아냈다며 기존 블랙핑크 음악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곡이 될 것이라고 귀띔했습니다. 한편 한국 시간으로 오는 1월 31일 오후 2시부터 열리는 블랙핑크의 첫 라이브 스트림 콘서트 더쇼에서는 로제의 솔로곡뿐만이 아니라 정규 앨범에 수록된 곡의 퍼포먼스도 최초로 공개됩니다. YG 엔터테인먼트는 라이브 밴드와 함께 수준 높은 공연을 꾸미기 위해 지난 두 달간 멤버들이 땀 흘리며 열심히 준비한 공연인 만큼 팬들에게 좋은 선물이 됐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라이브 스트림으로 진행되는 블랙핑크의 온라인 콘서트에서는 한국 시간으로 하루 전날인 1월 30일 오후 2시 유튜브 채널에서 플러스 멤버십 상품 가입자에 한해 블랙핑크의 사운드 체크 리허설 현장이 실시간으로 공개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